네, 오늘 금요 성서정과 말씀 21번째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고백의 의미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기쁨의 50일이죠. 지금 2주차를 지나고 3주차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쁨의 50일 기간에는 우리 부활 이후에 예수님의 행적을 돌아보면서 부활의 의미를 다각도로 살피고 그렇게 음미하고 있습니다. 3주차에는 우리 제목이 음식 나눔에 대해서 살펴봐요. 이 음식 나눔이 뭔가? 일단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나오는 본문들을 보면은 유독 식사 자리가 많이 나옵니다. 그러고 보면 복음서에 예수님이 식사를 하는 장면이라든지 먹는 내용 이런 것이 적지 않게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음식 나눔은 예수님과의 그 식사 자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과의 식사 자리를 돌아보면서 그 시간 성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찾아갔습니다. 예배란 자신들이 예수님의 식탁에 초대받아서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이다 라고 여긴 것입니다. 따라서 음식 나눔은 예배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주제인 거예요. 그래서 기쁨의 50일 기간에 이 음식 나눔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예배의 의미를 살펴봅니다. 초대교회의 어떤 성경 해석들이 정말 놀랍죠? 그 말씀을 가지고 그것으로 예배를 찾아가는. 그래서 이번 주는 이 음식 나눔에 대해서 나누면서 예배의 의미, 성찬에 담긴 예배의 의미, 이것들을 이제 알아가는 시간을 3주차에는 갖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금요일 본문은 그 3주차 말씀이 본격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보기 전에 앞서서 보는 그런 말씀들이잖아요. 음식 나눔을 통한 예배의 의미를 보기에 앞서서 예배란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개요처럼 볼 수 있는 그런 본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계시록 4장은 계시록 1장, 2장, 3장 이렇게 지나면서 어떤 말씀들이 나오냐면 일곱 교회에 각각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있잖아요. 에베소 교회부터 시작해서 서머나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 사데 교회, 일곱 교회에 각각의 메시지를 주신 이후에 이렇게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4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세상에 대해서 메시지를 주시고 성도들에게 대해서 위로의 메시지를 주시는데 그 보여주시기 전에 이제 서론처럼 보여주는 장면이 바로 이 계시록 4장입니다. 그 장면이 이제 어디에서 시작합니까?
천상에서 시작합니다. 요한이 하늘로 이끌려져 올라갔대요. 하늘로 올라가서 하늘로 통하는 문이 열리면서 거기에서 이제 들어오라고 해서 들어가죠. 거기서 요한이 본 장면이 어떤 장면입니까? 보좌에 앉은 한 분이 계시고요. 그 주위에 24개의 보좌가 있었고 거기에 장로들이 앉은 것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보좌 하나에 앉아 계신 분하고 24개의 보좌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좌 한 분이 보좌에 앉아 계시고 24개의 의자에 장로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서는 번개와 천둥 소리가 보좌에서 울려 퍼졌다라고 나와요. 그리고 보좌 앞에는 네 생물이 서 있습니다. 그 네 생물은 그 모습이 좀 특이하죠. 날개가 있는데 그 날개에 여섯 날개가 있는데 여섯 날개에 각각 눈이 가득하고요. 여기 지금 PPT에는 없지만 사자 얼굴, 송아지 얼굴 담았고 사람 얼굴, 독수리 모양을 하고 있었다고 하죠. 이 각각의 네 생물이. 이 묘사한 것으로만 봐서는 이게 어떤 모습일지 좀 상상이 가지 않아요. 이게 그림을 그려도 좀 약간 기괴해 보이기도 하고, 어쨌든 이 생물이 상징적으로 요한이 그걸 봅니다. 이 네 생물은 보좌 앞에서 어떤 모습을 갖고 있냐면 밤낮 쉬지 않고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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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시다. 세 번씩 이렇게 얘기하죠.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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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셨고 계시며 장차 오실 분. 이렇게 외치는 것을 밤낮 쉬지 않고 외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 네 생물뿐만 아니라 우리 장로들도 같이 모두 보좌에 앉아 계신 분에게 엎드려서 경배하고 있어요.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요한이 본 천상에 올라가서 본 환상이에요. 이 환상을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보좌는 일단 주권을 의미합니다. 그 자리에 앉아서 통치를 하는 자리잖아요. 다스리는 자가 앉은 곳입니다. 그 보좌에 앉은 한 분이 누구인지는 우리가 금세 알 수 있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보좌에 앉으셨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으로 보면 어린 양이 그 자리에 있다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좌에 앉아 계신 것이죠. 그 하나님 보좌 주위에 24장로는 이제 있는데 그 24장로는 구약의 이스라엘 12지파 그리고 신약의 12사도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면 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강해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의 대표 12, 신약의 백성의 대표 12, 그래서 24장로예요. 이 24장로는 뭘 의미해요? 택함받고 구속받은 성도들의 대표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 즉 교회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네 생물이 있다고 그랬죠. 네 생물은요, 모든 피조 생명체의 대표를 상징해요. 그렇다면 요한이 지금 본 장면은 어떤 장면인 거예요? 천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며 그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들, 그리고 이 세상의 피조 생명체의 대표가 모여서 그 어린 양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장면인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예배의 장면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천상의 예배의 장면. 이것이 지금 요한계시록 장면인데, 요한계시록 본문의 장면인데, 구약에 오늘 우리가 성서정과에서 본 구약 장면은 이사야서 6장이잖아요. 그 구약 본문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라는 것을 이 계시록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겠죠. 잘 보시면 이사야서 6장에 나와 있는 이사야가 본 환상하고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본 환상이 같은 환상 같아요. 같은 곳을 바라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 요한이 본, 그리고 어쩌면 이사야도 같은 것을 봤을 텐데 그 이사야가 본 이 환상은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전하는 바가 무엇인가? 첫째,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의 실존이, 우리가 드리는, 성도들이 드리는 예배의 실존이 이미 하늘에 있다는 겁니다. 달리 말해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 교회는 천상적인 실존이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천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천상의 실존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의 본향은 천상이에요. 하늘이에요. 이 땅이 아니에요. 예배는 본래 하늘에서 있었고 지금도 하늘에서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환상 가운데 보여지는 예배가 우리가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드리는 예배, 지금은 드리고 있지 않지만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면 이 세상이 끝나면 하늘나라에서 드려지는 예배예요? 아니에요. 지금 네 생물이 외치고 있는 장면을 한번 보세요. 전능하신 주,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여기 보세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을 지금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안 오셨다는 얘기죠. 찬양하시는 분이. 그 얘기는 뭡니까? 지금 드려지고 있는 예배가 나중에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지금 드려지고 있다라는 거죠. 예배가. 요한이 본 것이 바로 그걸 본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원형이 지금 천상에서 드려지고 있고 그 모형이 되는 예배를 우리는 지상에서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원생중계 뭐 이런 말이 맞을지 모르겠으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때에 천상에서도 동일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죠. 그런데 원형이 드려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언제나 이 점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원형이 지금 천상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모형으로, 가짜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을 닮아서 우리가 이곳에서 구현해내는 자들로 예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동시에 어떤 존재인지가 확인이 되는 거죠. 천상의 존재라는 거예요. 천상에 있는 예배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이곳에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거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예요. 예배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배자, 예배자 그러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린 천상의 존재다라는 거예요. 둘째는 이 요한이 본 환상은요, 세상에는 심판이 있다는 걸 보여줘요. 지금 보좌에서 번개와 천둥 소리가 있다라고 했죠. 번개와 천둥 소리가 보좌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원어에 보면 우레 소리, 우레가 또 들어가요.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보좌 앞에는 수정과 같은 맑은 유리바다가 펼쳐져 있다. 이 묘사가 있어요. 일단은 번개와 천둥 소리는 계시록에서는 모두 하나님의 심판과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번개와 천둥이 있으면 거기엔 심판이 있고요. 이제 요한계시록 뒷부분에 가면 번개와 천둥 소리와 함께 이 세상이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번개와 천둥 소리가 보좌에서 울려 퍼진다는 건 뭐예요? 심판이 일어날 것을 예고하고 있고, 어쩌면 지금 그 예배 드리는 동안 심판이 어느 곳에선 일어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6절에 수정과 같이 맑은 유리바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아름다운 모습이구나. 단지 그런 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이 바다 있죠, 바다. 바다는 짐승이 나오는 곳이에요. 용과 괴물이 나옵니다. 계시록에도 보면 바다에서 나오거든요, 용이. 그러니까 즉 바다는 악의 진원지예요. 거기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바다가 수정과 같이 속이 다 보이는 맑은 유리바다가 됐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악이 심판을 받았다는 겁니다. 마귀가 일으킨 흉포했던 물이 잔잔하게 변한 상태예요. 바다의 심판이 있어서 이제 그 속이 다 들여다 보이고 맑은 유리바다 같이 정말로 아름다운 존재가 된 것이죠. 심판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자들, 교회를 박해하고 성도들을 죽이는 악한 자들에 대해 심판이 있다는 겁니다. 그 심판 이후에 승리의 노래와 찬양이 예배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맑은 유리바다 같이 펼쳐져 있는 그곳에서 심판이 있은 후에 그곳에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들이 있는 것이고, 아마도 그 찬양할 때 또한 심판이 일어나는 것이고, 꼭 이것이 시간이 어떻게 무엇이 먼저냐 이걸 따지기에 앞서서 그 예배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심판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요, 악이 심판을 받을 것이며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 그 악함으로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고백이 그 예배 가운데 담겨 있는 것이죠. 이게 예배의 의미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의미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예배는 우리는 천상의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고요. 이 세상의 악은 심판받을 것이라는 것이 선포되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믿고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는 천상의 존재라는 것, 이 세상의 악은 심판받을 것이라는 것, 이것을 믿는 자들이 드리는 것, 믿고 드리는 것이 예배고요. 이것을 확인하고 확증하는 예식이 바로 성찬입니다. 우리가 천상의 존재, 주님께 속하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고 확증하는 시간이 성찬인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그 승리의 자리로 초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예수님의 식탁에서 먹으며 승리를 맛보고 내가 천상의 존재고 이 땅에, 이 세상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보는데 우리가 암송하는 말씀이 기억나더라고요. 시편 23편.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예수님이 식탁을 여셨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뭐가 일어나요? 악한 것, 악함이 심판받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식탁에서 주님이 부어주시는 기름의 머리에 흘러가며 그 안에서 예수님의 식탁 안에서 누리고 주님을 느끼며 있는 것이죠. 예배의 모습이더라고요. 이 시편 23편의 모습을 보니까. 부활의 소망은 바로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 어디에서 일어나요? 부활한 자들, 부활의 산소망을 가진 자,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자들이 보는 환상인 겁니다. 여러분, 이 환상을 보세요? 예배 가운데 이것들을 느끼고 계세요? 그것을 혹 잊어버렸거나 알지 못했던 자에게 요한을 통해서 주님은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세상에서 드리고 있는 예배는 하늘에선 지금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 너희의 예배 가운데서 힘을 얻고 너희가 그런 존재임을 기억하거라. 너희의 예배를 통하여서 악은 심판받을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특권과 영광을 가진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요?
첫째, 우리는 예배가 천상에서 실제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돌아봐야 돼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천상의 예배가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프로토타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도 드릴 만한 바람직한 예배가 천상에서 드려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걸 보면서 그 천상의 예배를 이 땅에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를 꾸준히 찾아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보았으니 그 천상의 예배를 경험하고 우리가 그 천상에서 드려지는 예배로 드려지는 자임을, 드릴 수 있는 자임을 보며 그것을 따라가는 자들로 계속 예배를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부활을 바라보고 있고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고요. 천상에 속한 자임을 고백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데 있어서 적합한 예배의 태도와 자세와 의식은 무엇일까 생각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우리가 어떻게 드릴 것인가? 그냥 마음을 다해서 그냥 뜨거움을 가지고 이런 의미만 부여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천상의 예배가 어떻게 구현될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천상의 예배를 맛볼 수 있을까? 내가 천상의 존재임을 이 땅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자의 특권이자 의무이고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해야 되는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보면서 그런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성도로서의 우선적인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에 예배를 드리러 오시면서 아, 내가 오늘도 천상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드리는 자, 내가 드리고 있는 그 시점에 하늘에서도 울려 퍼지고 있는 찬양의 소리가 있을 것이고 우리가 드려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렇게 찬양이 울려 퍼지기를 소망하는 곳, 그렇게 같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하늘의 영광이 선포되고 모든 피조물이 그곳에서 찬양하듯이 나와 함께 있는 자연 피조물들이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수 있는 일이 되도록 우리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또한 우리의 삶의 태도와 여러 가지들을 조성해 나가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태도요, 예배드리는 마음 자세요, 드리러 오는 그 모든 마음가짐도 중요하겠죠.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태도일 겁니다. 두 번째는요, 예배를 통해서 현재 내 삶을 지배하려고 하는 이 세상의 힘을 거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심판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태도를 갖게 되는 것이죠? 나를 다스릴 분은 한 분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면서 지금 나를 사로잡으려고 하는 세상의 신을 거부하는 거죠. 나의 하나님은 오직 주님만이시고 이 세상의 악은 심판받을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것을 구분하고 죄로 오염되어 있던 부분을 씻어내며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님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계시록 말씀에서 네 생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서 금관을 내려놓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불러요. 두 번 나오는데 우리 주 하나님 이렇게 부르면서 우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 경배해요. 이게 우리는 그냥 우리가 보통 하는 기도할 때 부르는 호칭이잖아요. 우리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원어대로 하자면 이거예요. 우리 주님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표현이요, 당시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졌을까요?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 환상을 봤을 때 당시에 그 시점을 보면은 그때가 언제냐면 로마 황제가 도미티아누스일 때입니다. 우리 이번에 교회사 클래스에서 배웠죠. 네로 황제 다음에 나오는 황제가 도미티아누스예요. 그가 특징이 있었습니다. 뭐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이 황제는요, 황제 숭배를 본격화한 황제입니다. 주와 하나님으로 자신을 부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자신을 이렇게 부르도록 합니다. Dominus et Deus noster. 번역하면 우리의 주님 그리고 하나님이에요. 이렇게 자신을 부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Dominus et Deus noster 이렇게 부르면 도미티아누스가 자신을 이렇게 부르도록 하면서 이렇게 부르는 자는 로마 제국에서 살아갈 권리를 가질 것이고 로마 제국의 안전과 번영에 함께할 수 있을 것이다. 반대로 하면요, 그걸 부르지 않는 자들은 엄청난 손해요, 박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살아갈 수 없는 생존의 위협을 느끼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그렇게 했었던, 그것을 부르지 않았던 기독교인들은 박해가 일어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박해의 시기 중에 하나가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입니다. 성도들이 어떻게 고백했어요? 이 고백, Dominus et Deus noster, 이거를 누구에게 고백을 합니까?
보좌에 계신 어린 양에게 고백해요. 성도들은. 그게 지금 여기에 있는 고백입니다. 24장로가 네 생물이 했던 그 고백. 그리고 그것이 지금 아직은 지상에 있는 우리가 여전히 천상에서 같이 해야 되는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전능하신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우리의 주님 그리고 하나님 당신뿐입니다. 한번 보세요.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의 이 고백 어떨까요? 이 성도들의 고백은 어떤 고백일까요? 그 무게가 어떨까요? 이 세상에서 그 무시무시한 강력한 황제 앞에서 그를 주님이라 하나님이라 부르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 시대에 우리의 주님은 보좌에 계신 어린 양, 그분을 바라보면서 나의 주님, 우리의 주님, 우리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 예배가 어떨까요? 전적으로 하나님에게만 맞춰져 있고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이렇게 고백함으로 인해서 세상은 나를 박해할 것이다. 그러나 성도들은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이 고백은 세상에 대한 심판을 선언한 거예요. 세상에서 자신을 주라 하나님이라 하는 자들은 하늘의 번개와 천둥으로 심판받을 것이며 모든 악은 장차 오실 이를 진짜 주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모든 악은 심판받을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우리의 주님, 전능하신 주여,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오셔서 이 나라를 온전히 다스리소서. 이 고백을 하고 그 고백에 책임감 있게 이 세상이 박해를 할 때 박해를 받으며 그 자리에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이게 예배자의 태도예요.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우리 주 하나님, 그 고백이 얼마나 엄청난 고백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그 고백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고백이라는 거죠. 우리의 예배의 고백이고 지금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때 드리는 고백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주여. 그것은 내게 모든 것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기도임과 동시에 이 세상은 나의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 주인이라고 말하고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내게서부터 나는 벗어나길 원합니다. 거절합니다. 씻어냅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세상에 대해 주님보다 우선하게 하는 모든 권력과 힘을 거부합니다. 악한 영을 심판합니다. 영적인 실체를 분명히 보면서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가는 자들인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천상의 그 환상을 보면서 이 말씀을 제대로 묵상하면 우리의 예배 자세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오늘 적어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우리 예배의 모습과 태도가 달라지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한번 돌아보세요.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는 예배를 드리며 천상의 예배를 그리고 있는가? 우리의 삶에서 심판받을 것에 대한 선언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심판받을 것과 함께 심판받는 자리에 있는 그런 어이없는 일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는데 정작 내 모습은 여전히 내 금관을 써서 벗을 생각을 하지 않고 세상의 권력을 붙들고 그를 주님으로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는 예배로부터 이미 승리하고 이미 천상을 경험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 땅에 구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 기쁨의 50일의 이 예배가 천상의 예배를 온전히 느끼고 그것을 경험하며 또한 그 가운데 고백하며 하나님이 실로 기뻐하실 그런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연약하든 우리의 능력이 적든 그런 거 상관없잖아요. 우리 교회가 규모가 어떻든 그것도 상관없죠. 온전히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천상에서도 동일한 예배가 드려진다고 하는 그 영광 가운데 있는 것으로만 해도 우리는 빛나는 존재이고, 우리는 세상에 감당치 못할 존재이며, 우리는 이 땅에서 정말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크신 일들을 사명을 감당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 포도나무 공동체 예배에 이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그대로 담겨 있기를, 우리의 예배에 그것들이 담겨 주님이 기뻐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예배 하나님 받으소서, 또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가 얼마나 실로 엄청난 것인지 영광스러운 것인지 보게 하소서. 주님, 천상에서도 이 예배가 드려진다는 사실 앞에서 우리가 경외함을 가지고 경이롭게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예배를 드릴 때 천둥과 번개로 악한 것을 심판하시고 심판하실 것임을 선언하시는 그 소리를 듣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가운데 장차 예배로 인하여서 승리와 감격을 누리는 것을 이 땅에서 지금 우리의 예배 가운데 누리게 하옵소서. 다 같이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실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여, 오 주님.